안녕하십니까. G321 채널 이정구 소장입니다. 오늘은 라이카 2D 가이던스 패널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운데 보시게 되면은 노란색 화면이 뜨게 됩니다. 노란색 부분이 버켓을 옆으로 본 장면이고요. 그리고 밑에 파란색 부분이 지면입니다. 가운데 우측 상단에 보면 빨간색 부분이 있죠. 그 부분이 레벨 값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버켓을 들어 올리면은 레벨 값이 올라가고, 그리고 버켓을 내리게 되면은 레벨 값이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하단에 검정색 offset으로 써 있죠. 이 offset 값은 회전 레이저 레벨기를 수광할 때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목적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측 하단에 보면은 종단 구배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구배값을 넣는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왼쪽 하단에 보면 접근 거리가 있는데, 버켓의 기준점을 찍었을 때 전후의 거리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표시등이 있고 왼쪽에 표시등, 그 다음에 상단에 표시등이 있는데 좌우에 있는 표시등은 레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올라가든지 내려가든지 이 표시를 표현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상단에 있는 표시는 버켓의 구부러짐, 전후 좌우로 이렇게 구부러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녹색으로 나와 있으면은 기준점이 설정된 거죠. 정구배인 것이죠. 네. 자, 그리고 보면은 오른쪽 왼쪽에 또 버튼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네, 우측을 보게 되면은 X축 구배값을 넣는 버튼입니다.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 구배값이 달라지고, 그리고 하단에 파란색 이 부분이 달라집니다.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7.4% 넣을 수 있고요. 그리고 동시에 누르게 되면은 다시 원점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좌측의 이 구배값은 횡구배를 표현할 때 쓰는 것입니다. 지금은 1D 화면을 표현하고 있는데 조금 이따가 2D 화면을 제가 바꾼 다음에 모드로 바꿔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하단의 이 버튼은 offset 값을 넣을 때 쓰는 것입니다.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offset 값은 회전 레이저 레벨기 수광할 때 그 기계고를 설정할 수도 있고 또 다른 목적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하단에 보게 되면 LS 버튼, 레이저 모드를 회전 레이저 레벨기가 돌고 있을 때 그 레이저를 수광할 때 누르는 버튼입니다. 그리고 밑에는 0점 세팅 버튼이죠. 기준점을 잡을 때 이 0점을 누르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밑에 보겠습니다. 하단에 보면은 메뉴 버튼이 있습니다. 이 메뉴 버튼은 버켓을 찾는 버튼입니다. 우리가 버켓이 뭐 10개 있는 분도 있고 2개 있는 분이 있죠. 그래서 위에 보면은 버켓이 1번, 2번, 3번, 4번. 네, 먼저 눌러보겠습니다. 눌러보면은 버켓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하단에 이 동서남북 버튼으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찾은 다음에 다시 메뉴를 누르게 되면은 그 버켓을 찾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선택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F1, 2, 3, 4 이렇게 있는데 우선 2는 나중에 설명드리고요. 1이나 3D는 나중에 좀 더 이렇게 잘 오래 사용하시고 나서 그거를 보셔야지 이해되기 때문에 오늘은 패스하겠습니다. 네, F4는 예를 들어서 어떤 것을 선택을 했어요. F4를 되게 되면은 여기 보면 ESC라고 영어로 써 있죠. 예, escape입니다. 나오는 거예요. 네, 그때 F4를 쓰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른쪽 하단에 녹색이 아니에요. <laughs> 노란색 버튼입니다. 동서남북 버튼이라고 제가 흔히 얘기하는데, 이 노란색 버튼이 사실 이 전체 버튼에서 한 95% 이상은 쓸 거예요. 네, 그 메뉴 버튼인데 이 안에 설정할 수 있는 모든 메뉴가 다 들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화살표가 있죠. 누르게 되면은 그 메뉴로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좌우로 하면은 그 메뉴에 들어가서 이제 왼쪽에 있는 거, 오른쪽에 있는 거 선택해서 찾을 수 있고, 위아래 버튼은 이제 숫자를 높낮이, 더 많게도 적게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어떤 그 메뉴 모드를 그러니까 하위 메뉴 모드에서 찾을 때 쓰는 거죠. 자, 다시 F4 나와서 그러면은 이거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누르고 맨 왼쪽까지 누릅니다. 맨 좌측까지. 그러면 시스템 설정이라고 나와 있고, 그리고 다시 오른쪽 높이 설정, 오른쪽 버켓 설정, 그 다음에 이중구배, 그 다음에 측정, 프로파일, 그 다음에 3D 모드, 그리고 서비스 메뉴. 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대체적으로 사용자분들께서 시스템 설정과 그리고 높이 설정, 버켓 설정, 그리고 이중구배, 측정, 여기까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맨 좌측에 있는 시스템 설정 어떨 때 이걸 그 패널에도 보여드리냐면요. 보겠습니다. 누르게 되면은 길이 단위를 표현할 때 쓰고 있습니다. 지금 라이카 같은 경우는 한국에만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걸 인치나 그리고 피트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미터법을 쓰죠. 그래서 항상 이 M이라는 표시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거를 이렇게 인치로 눌러놓고 이거 뭐죠? 레벨 값이 안 맞는다고 <laughs> 하시는 사용자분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항상 한국에는 미터법이니까 M으로 표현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오른쪽 들어가면 각도 단위가 있습니다. 퍼센트로 할 수도 있고, 그리고 per milli, gon, 한국에서는 쓰진 않죠. 도, 몇 도로, 그리고 상대 비율로도 선택해서 쓸 수 있습니다. 우리가 관로공사 같은 것은 뭐 100m에 파이널이 뭐 1m로 되게 해주세요. 그러면 1%잖아요. 뭐 3m면 3%. 예. 그렇게 쓸 때는 프로테즈를 쓰는데, 법면 공사할 때는 1대1이나 1대 1.2나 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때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네. 그리고 before volume은 이 빛으로만 우리가 높낮이를 보는 것이 아니라, 예, 보시면은 예, 이렇게 소리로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좀 더 크고, 네, 이렇게 더 크게 볼까요? 너무 크네. 작게. 네, 일단은 끄겠습니다. 네, 그때 사용하는 것이고, 다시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화면 밝기를 선택할 수 있는 표현이 있고, 그리고 보면 알람 높이라는 그 메뉴가 있습니다. 이 알람 높이는 다리 같은데 밑에 들어가서 눈으로 이렇게 붐대를 확인합니다. 그래서 다리에서 붐대 밑까지 이제 닿지 않도록 눈으로 이렇게 확인한 다음에 네, 이 0점 버튼을 누르면은 그 높이 값이 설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숫자를 넣는 게 아니고 붐대를 올려서 닿지 않을 만큼 이렇게 육안으로 확인한 다음에 그다음에 0점을 딱 누르는 겁니다. 그러면은 예, 높으면 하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예, 지금 이건 높은 거 더 올리겠습니다. 예, 지금 설정해 놓으면 시끄럽죠. 네, 그때 쓰는 겁니다. 자, 그리고 반전 보기는 지금 그 버켓 부면이 네, 지금 이쪽 방향으로 되어 있죠. 네, 이것을 꺼버리면 왼쪽 방향으로 바뀌게 됩니다. 네, 그래서 오른쪽으로 쓸 수 있고 왼쪽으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버켓을 거꾸로 뒤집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다시 여기에서 F4로 나갑니다. 나가면은 네, 처음에 시스템 설정에 들어가 있었죠. 시스템 설정에서 지금 하위 메뉴를 쭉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 시스템 설정과 같이 옆에 나란히 있는 메뉴는 높이 설정 메뉴입니다. 높이 설정 메뉴로 들어가 보면은 녹색 밴드 모드라고 있는데, 이 정위치, 예, 기준점이 있을 때 이 녹색이 돼야 된다는 그런 표시입니다. 네, 뭐 이렇게 바꾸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예, 정위치에 있어야 되고 다를 때 쓰는 겁니다. 이 녹색 밴드는 이 녹색과 그 위에 있는 이 사이, 예, 요 사이가 그러니까 3전이요. 30mm죠. 달리 말해서 3cm입니다. 3cm. 네, 0.030이니까. 네. 그리고 다시 오른쪽 보면은 이 황색 밴드는 맨 위에 여기 표시하는 등이 15전서부터 표시한다라는 표시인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것은 조정해서 올릴 수가 있습니다. 네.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나는 한 20전서부터 뭐 하겠다 그러면은 네, 20전서부터 올려서 그때서부터 이렇게 이 불빛 신호를 나에게 가르쳐 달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황색 비프 20전서부터 그래서 소리가 나게 할 수도 있고 안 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때 이거를 끄거나 켤 수 있는 것입니다. 보통 켜서 사용하죠. 자, 그리고 F4로 다시 나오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옆에 또 메뉴가 또 있죠. 네, 높이 설정 메뉴 옆에 보면은 버켓 설정. 버켓 설정은 우리가 버켓을 사용하다가 이렇게 버켓 일명 나라지판이라고 그러죠. 나라지판이 많이 닳았을 때 수직으로 측정을 했을 때는 높이값이 맞지만은 버켓을 각도를 눕혔을 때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측량기로서의 그 정밀도가 확실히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보통 버켓 나라지판, 일명 나라지판이 많이 닳았을 때 버켓 설정을 개인적으로 셀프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버켓 설정하는 방법 들어가 보겠습니다. 버켓 설정에서 들어갑니다. 그럼 측정 마법사가 있고 버켓 보정이 있습니다. 물론 측정 마법사로 들어가서 할 수도 있는데 조금 복잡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버켓 보정으로 들어갑니다. 버켓 보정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은 버켓 선택할 수 있죠. 지금 1번 버켓이고 2번, 3번, 4번 이렇게 30개까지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1번으로 선택을 하고 그리고 다시 오른쪽 오른쪽 계속 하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입력값을 갖다 계속 집어넣는 겁니다. 여기 안에다가. 네. 그래서 버켓을 설정하는 거 할 수 있는 거죠. 네, 이와 관련된 동영상은 제가 많이 올려놨기 때문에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F4로 나가겠습니다. 자, 버켓 보정 있고 그리고 도구 인식, 지금은 사용 안 해도 되고요. 버켓점은 가운데가 기준점으로 표현할 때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좌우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중간 좌우 이렇게. 또 일반적으로 가운데 두죠. 기준점을. 버켓 표시 등, 그리고 이런 표시들은 이미 설정되어 있는 때는 크게 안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그래서 F4로 나오겠습니다. 자, 버켓 설정 옆에 보면은 이중구배라는 이 표시가 있습니다. 지금 계속 촬영된 그 화면은 단일 구배, 그러니까 흔히 우리가 1D라고 그러죠. 1D 화면입니다. 이것을 2D 화면으로 좀 바꾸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2D 화면으로 바뀌어집니다. 자, 그래서 다시 이중구배 들어가고 또 측정, 지금 또 나란히 옆에 있는 메뉴죠. 하위 메뉴가 아니라 상위 메뉴입니다. 측정은 어떨 때 쓰냐면은 우리가 어떤 분들이 이게 그 법면을 갖다 이미 해놨어요. 그러면 법면에다가 그대로 이걸 대고 대고 누릅니다. 그리고 0점을 누르고 그대로 그 법면 따라서 쭉 이렇게 내려서 그 법면을 측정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뭐 1대1이다 그러면 여기 1대1로 표현될 거고, 1대2다 그러면 1대 1.2다 그러면 1대 1.2, 그 다음에 이건 높이 값이고 이거는 이 거리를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누가 작업해 놓은 것을 측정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버켓 끝으로. 네, 그때 이 측정을 쓰게 되는 것입니다. F4 나오겠습니다. 다시 메뉴로 들어가서 측정 있고, 그리고 뒤에는 지금 사용하지 않으셔도 되는 거죠. 다시 한번 들어가 보면은 F4로 나와 가지고 지금 거의 95%가 이 동서남북 버튼을 거의 다 써요. 자, 들어가서 하위 메뉴, 상위 메뉴 보면 시스템 설정이고, 그 안에 들어가면은 하위 메뉴가 길이 단위, 각도, 요거는 아까 프로테지로 바꿔 놓을게요. 네, 도로 프로테지로. 네, 그다음에 볼륨, 그리고 화면, 알람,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게 쭉 있습니다. 더 이상 가지 않으면 다시 돌아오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아니면 F4를 눌러서 나와도 되고요. 그리고 상위 메뉴 시스템 설정 옆에 보면은 높이 설정, 네, 높이 설정 안에 들어가서 보면은 네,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위 메뉴가 있습니다. 다시 나가고, 그다음에 버켓 설정, 예, 상위 메뉴죠. 다시 하위 메뉴 들어가면 측정 마법사, 뭐 버켓 보정. 근데 보통 버켓 보정에 들어가서 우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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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보면은 도구 인식도 있고, 그리고 이건 좀 나갈게요. 버켓 설정, 그 다음에 이중구배를 위아래 버튼 눌러서 끌 수도 있고 킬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1D, 2D가 바꿔지는 거죠. 순간 바꿔집니다. 네, 그리고 측정할 수 있고, 예, 나머지 부분은 그 사용 관련된 부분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F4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설명 안 드렸죠. 지금 이제 오른쪽에 있는 부분은 우리가 그 1D 화면입니다. 2D 화면으로 바꿔두게 되면은 이렇게 화면이 세 개로 나누어집니다. 지금 하단에 그 왼쪽 좌측 하단에 보면은 요거는 버켓을 정면으로 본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0.7이라는 것은 0.7% 지금 버켓이 약간 기울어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차가 기울어져 있는 거죠. 네, 그걸 나타내는 것이고, 요 빨간색 부분이 횡측 구배입니다. 땅입니다. 지면입니다. 그래서 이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1점 선택을 하고, 오른쪽에는 지금 종구배를 이렇게 집어넣고 13.4%를 집어넣습니다. 올려치는 거죠. 예. 그리고 왼쪽에는 이렇게 12.5%로 쓰고 있는데 가운데가 중심이니까 오른쪽에 있는 동서남북으로 버튼을 눌러서 왼쪽으로 가게 되면은 여기가 기준점으로 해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틸트 센서를 달게 되면은 요 모양이 틸트 각도에 따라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이걸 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1D, 2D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종구배와 횡구배를 동시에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2D 화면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상단에 있는 이것은 무엇인가? 잘 보게 되면은 파란색 부분은 지금 오른쪽 구배값, 빨간색 부분은 횡축 구배값을 지금 표현하고 있죠. 그러니까 가운데는 당연히 노란색 화살표는 장비입니다. 장비. 그래서 장비가 돌 때 회전하게 되면은 이거 돌리기 어렵네. 돌리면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지면이 돌아가는 게 아니죠. 장비가 돌아가는 거죠. 장비가 돌아가니까 지면이 돌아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그 논두렁을 똑바로 파고 싶을 때 이 장비를 똑바로 세워야 됩니다. 그때 F2를 누르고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나옵니다. 그러면 똑바로 장비가 그 방향대로 X축 방향으로 설정되어 있는 것이죠. 네, 그럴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관로 공사 같은 건 대부분 구배가 있으니까 구배는 방향이 있죠. 그 방향 잡을 때도 F2를 누르고 설정한 다음에 쓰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숫자를 일일이 또 이렇게 하나하나 누르는 게 아니고 동시에 누르면은 숫자가 다시 제로로 됩니다. 가장 많이 그 사용자분들께서 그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실수하시는 부분이 요 버튼에 들어가서 만지다가 시스템 설정에 들어가세요. 예를 들어서 요거를 요렇게 인치로 해놓고 이렇게 사용하시고 안 맞는다고 하신 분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의외로. 그래서 항상 한국은 미터법이기 때문에 시스템 설정에 들어가서 그래서 인치인지 아닌지 그걸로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또 여기에 보면은 퍼센트, 퍼센트 단위로도 표현되는 이 내용이 있는데 지금은 여기 보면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 상대 비율로 지금 하고 지금 설정하고 지금 상대 비율로 설정했습니다. 나왔습니다. F4로 나왔죠. 자, 그러면은 여기 이제 구배값을 표현하는 것이죠. 여기서 이 오른쪽 상단이 이제 종축 구배 보세요.
1대 2.5, 1대 1대 1로 해볼까요? 1대 1. 1대 1을 딱 해놓고, 네, 그러면은 네, 올려치는 겁니다. 1대 1로 올려치는데 그러면 1대 1로 지금 표현됐죠. 자, 1대 1이 우리가 몇 도인지 몇 프로인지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시스템 설정에 들어가서 들어가죠. 그래서 다시 이 상대 비율을 이렇게 도로 바꾸면 네, 45도 표현되죠. 예, 곤으로 보면 이렇게 다시 바뀌고, 퍼미는 이렇게 바뀌고 1000분의 1, 그리고 퍼센트는 또 이렇게 바뀝니다. 예. 그래서 그 1대 2가 1대 1대 1.5가 볼까요? 다시 해볼까요? 여기서 1대, 예를 들어서 1대 1.5, 1대 1.5가 몇 도인지 알려면은 그냥 들어가서 시스템 설정에 들어가 가지고요, 상대 비율을 도로 바꿉니다. 그러면 33.7도입니다. 33.7도. 그래서 법면을 칠 때 33.7도로 이렇게 해서 법면을 공사할 수도 있고, 그리고 아까 1대 1.5로 해서 쓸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F4로 나오고, 그리고 동시에 도를 누르게 되면 네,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숫자가 나오면은 그때는 하나 이렇게 눌러서 수정하세요. 네, 동시에 못 눌러서 그럴 수 있으니까. 자, 그리고 이제 보게 되면은 요 가운데 표시는 요게 뭐냐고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차체가 지금 이게 약간 기울어져 있지 않습니까? 항상 똑바로 있지 않잖아요. 그러면은 이 버켓도 이렇게 기울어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지금은 가운데가 중심인데 그거를 왼쪽을 중심으로 할 수도 있고, 네, 오른쪽을 중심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네. 이 색깔은 자동적으로 좌나 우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고정 표시하는 그 색깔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간단하게 라이카 2D 가이던스 패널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시 궁금한 사항이 더 있으시면은 그땐 전화 주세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전화 주시기 전에 이걸 한번 이렇게 동영상 보신 다음에 전화 주시면 충분히 더 많은 점들을 쉽게 이렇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G321 채널 이정구 소장이었습니다.